생각을 바꾸면 수익이 보인다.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자, 오늘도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급등을 하고요. 그리고 많은 종목들이 급락을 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또 어떤 종목을 투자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되시죠? 역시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을 잘 우리가 해석을 하게 되면은 다음 우리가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지 테마를 미리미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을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도움이 되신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지수도 역시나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지수가 유동성이라고 하는 그런 형태들 때문에 계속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게 되는데, 역시 수급면 쪽에서 본다면 우리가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들어왔다라고 좋아했던 때가 엊그제 같긴 해요. 정말 많은 사람 외국인들이 뭐 산다 해서 순매수가 연속으로 막 들어온다라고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외국인들의 순매수세가 점점 줄어들기도 하고 11월 30일 이후로는 외국인들이 2조 4천억치나 매도하는 그런 형태가 나오기도 하죠. 그래서 이 외국인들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예전에 무료 강연을 통해서 말씀드렸지만은 뭔가 현명한 외국인들 같지는 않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투자하려고 하는 외국인들 같지 않다, 단기적인 시세를 만들려고 하는 펀드 자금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래 지속되지 않을 외국인들 자금이니까 결국 이 상승에 현혹되지 말아라. 그래서 대형주들 위주로 몇 가지 종목들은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종목들이 올라가지 않은 형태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 조심해야 된다라고 설명해드렸죠. 그래서 지금 지수는 2686포인트까지 사상 최고가까지 만들어주고 있고요. 지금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연중 최고가를 만들어주면서 905포인트까지 올라와서 전고점까지 약 한 25포인트, 30포인트밖에 남지 않는 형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승 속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은 정말로 상승을 하고 있을까를 보게 된다면, 자, 보시게 되면은 코스피 상승 종목은 300종목입니다. 그리고 하락 종목은 528종목이죠. 역시 여러분들이 10종목 중에서 지금은 5종목, 저희 6, 7종목이 내려가고 있는 시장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지수는 코스닥도 0.9%나 0.6%나 올라가고 있지만 상승은 493, 그리고 하락은 784포인트로 대형주 쪽으로 수급이 몰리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스피랑 코스닥 모두가 지금은 우리가 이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이 많지 않구나. 그래서 시장 상승을 하고 있지만 이게 상승이 과연 나에게 유리한 상승일까라고 한다면요, 저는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매수를 했는데 올라가지 않을까? 지수가 올라가니까 내가 수익이 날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수익이 나고 있는 종목들을 잘 매도하지 못하거나, 또는 내가 물려서 지금 고생하고 있는데 앞으로 올라갈 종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괜히 고생하고 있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점 조심해야 되는 시장이다 라는 것을 항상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제 투자 전략에 맞춰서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제 급등하고 있는 종목을 보니까 엘엠에스라고 하는 종목과 넵튠, 모베이스전자, 에쓰씨엔지니어링까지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네 가지 종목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한가 이탈 종목으로는 미래에셋 벤처투자, 그리고 와이제이엠게임즈까지 보이는데요. 상한가 근접으로는 25종목이 보이네요. 상당히 많은 종목들이 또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고, 에스지에는 우리가 어제 봤던 보안 관련주죠. 보안 관련주가 이렇게 미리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의 어떤 특징적인 섹터다 할 만한 종목은 역시나 게임빌과 와이제이엠게임즈 그리고 넵튠과 같이 게임 관련주들이 지금 오늘 올라오게 되었는데, 이제 중국에서 한한령 해제, 게임의 몇몇 게임들을 허락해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을 제한하겠다라는 것에서 한국을 이제 조금 허락해줄게 라는 느낌이기 때문에 중국 시장이 열렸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게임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자, 반대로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이 있었지만 안 좋은 종목도 있습니다. 아시아종묘 오늘 급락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최근에 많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사실 아시아 종묘가 이제 급락하고 있는 과정이 나쁜 과정인가라고 한다면은 사실 뭐 당연한 과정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을 잡으셨다는 거 한다면은 좀 반성하시는 게 어떨까. 저는 이렇게 급등한 종목을 잡는 것은 내 돈에 대해서 미안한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항상 잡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 보시면 되고요. 이지바이오도 막 매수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제가 많이 받았던 종목인 것 같은데, 제가 사지 마라, 이렇게 급등한 주는 안 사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무상증자와 함께 밑으로 뚝 빠졌습니다. 그래도 이런 종목은 테마도 남아있고 시세가 좋기 때문에 다시 한번 뒤에 튈 수 있으니까요. 들고 계시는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뒤에 튀어오를 때 아까 봤던 아시아 종묘도 뒤에 튀어오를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반등 때 매도하시는 것이 좋다. 떨어졌다고 무조건 무서워서 막 손절하는 게 아니라 반등 시 매도 전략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 중에서 뭐 참 자랑하고 싶진 않지만 뭐 자랑 아닌 자랑이 돼버렸네요. 일단 오늘 모베이스전자부터 볼 텐데요. 모베이스전자는 저희가 보유해서 들고 있는 종목입니다. 현재 오늘 상한가 기준으로 수익률이 한 38% 정도 나오고 있는 종목이고요. 뭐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충분히 보여지기 때문에 추가 상승하게 되면은 수익률 자체는 한 50% 이상을 넘기지 않을까 뭐 생각을 해봅니다. 보유한 지는 한 한 달 조금 안 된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사이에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종목인데 왜 급등을 하는 종목인가? 이 모베이스 전자는요, 김병옥 사외이사님이 계십니다. 김병옥 사외이사님이 서울대 법대 출신이시래요. 근데 서울대 법대 하면 떠오르는 그분이 있습니다. 윤석열 총장님이죠. 그래서 윤석열 총장님 관련주로 지금은 엮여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원래 엄청 강하게 움직였던 종목은 아니에요. 대표적으로 뭐 서연 이런 종목들이 급등을 해서 과거부터 윤석열 총장 관련주로 이렇게 움직였고요. 그리고 역시나 뭐 덕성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강하게 움직였던 반면에 모베이스 전자는 그렇게 움직이지 않았던 종목입니다. 마찬가지로 최근에 급등했던 서연이화 같은 경우도 급등을 엄청나게 한 건 아니지만 이제 서연과 덕성 이런 관련주들이 멈추니까는 다른 윤석열 관련주가 없을까 하다가 결국 순환매가 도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급등주를 보면서 아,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게 되면은 얘가 올라갔으니 저기서 수익을 본 사람들은 또 다른 관련주를 찾을 것이다 라는 관점으로 항상 상한가 종목을 분석해라 라고 말씀드리죠. 상한가에 이 윤석열 총장 관련주는 맨날 자주 들어가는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급등을 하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야, 이쪽으로 돈이 들어오겠다 생각을 해서 저희는 모베이스 전자를 미리 사놨고요. 이렇게 미리 사놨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제 우리는 팔 겁니다. 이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수익을 한 50%에서 70% 가깝게 보고 우리는 매도할 건데 여러분들 그거 사지 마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비싸게 팔 거니까 여러분들 비싸게 사지 마세요. 그래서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그런 걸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파악할 수 있는 능력, 그런 거는 사실 역발상 투자만 잘 보시더라도 제가 힌트도 많이 드리고 있고, 급등한 종목을 보면은 같은 관련주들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아, 정치 테마도 그런 식으로 할 수 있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저를 통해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뭐 수익에 너무 배 아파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보다는 여러분들이 조금 배워간다, 아, 저렇게도 수익을 낼 수 있구나 라고 배워가시는 것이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리고요. 모베이스전자 같은 경우에 뭐 저희 말고도 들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들고 계시는 분들은 역시 매도 포지션을 위쪽으로 이렇게 한 번 더 상한가 이상으로 한 번 더 슈팅 나올 때 그때를 매도 포지션을 잡고 공략하시는 게 어떨까. 저희는 뭐 한 2,400원, 500원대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점 매도하시는 것에 참고하시면 바라겠고요. 이런 종목이 막 더 간다라고 해서 뭐 아쉬워할 거 사실 없어요. 저희는 충분히 수익을 챙겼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수익을 보고 있으신 분들은 과유불급, 너무 큰 욕심 내시는 것보다 그냥 적당한 곳에서 마무리하고 또 이런 식으로 매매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관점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에쓰씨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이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정치 테마로 예전부터 엮였던 기업이기도 하죠. 안철수 관련주로도 엮였었고요. 반기문 관련주도 막 엮이고 여기저기 냄새가 여기저기 막 묶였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남부 경협주로도 이렇게 엮였던 종목이에요. 근데 이제 오늘 이제 급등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한다면은 당장의 뉴스에 나오고 있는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바닥주들이 조금 반란을 일으키고 있다 정도로 우리가 이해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SC에 관련된 뉴스를 찾아보니까 없네요. <laughs> 그죠? 상한가 가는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이제 바닥에서 이제 치고 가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요 종목이 우리가 뭐 지금 급등한다고 해가지고 좀 좋게 봐야 되는 종목인가라고 한다면은 사실 이 종목도 코로나 이후로 실적이 줄어들고 있는 코로나 타격을 받고 있는 피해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종목은 정밀화학, 뭐 제약, 뭐 식품 이렇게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식당도 가보게 되면은 식당에 메뉴판이 너무 많게 되면은 아, 이 집 뭔가 맛이 없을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하듯이 뭔가 메뉴 하나만 딱 걸려 있으면은 와, 이 집 정말 장인 정신을 가지고 하는 곳인가 봐 라고 생각을 하듯이 주식도 그래요. 기업이 너무 문어발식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별로 안 좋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을 들고 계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슈팅 나오고 급등 나오고 상승 나와줄 때 저는 지난 전고점 자리인 3,000원 정도까지 추가 상승 가능하다고 보지만 그때 매도를 하시는 게 좋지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것은 아니고, 그리고 이 종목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테마는 없기 때문에 에쓰씨엔지니어링은 그냥 관심관에서 빼면 된다라고 설명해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엘엠에스라고 하는 이 기업도 바닥에서 급등하고 있습니다. 뭐 이 기업 같은 경우도 이제 LCD라든지 또는 그래픽 관련주로 예전에 이렇게 급등을 하고 이렇게 엄청난 시세를 보여줬던 기업이기도 해요. 근데 이제 이 기업은 오늘 뭐 때문에 올라왔는가라고 한다면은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죠. 자율주행 테마가 움직이는 것 같다. 그래서 자율주행 관련주로 이제 좀 많이 여기저기 좀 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설명해 드렸는데 엘엠에스가 오늘 자율주행 테마로 엮였습니다. 뭐 LCD를 만들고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만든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 회사인데 최근에 보시게 되면은 BMW 적용 자율주행 핵심 고정형 라이다 국산화 추진 소식에 상승세다라고 해서 엘엠에스가 BMW, 볼보 등이 자율주행차에 적용키로 한 고정형 라이다를 만든다, 뭐 국산화에 나서겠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자율주행 테마가 역시나 올라왔던 종목이 계속 갈 수는 있겠지만 아직까지 올라오지 않은 종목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든다면은 이제 팅크웨어 이런 기업들도 많이 올라온 것 같다 생각이 들지만 자율주행 테마치고는 아직까지 잠잠한 편이죠. 그래서 팅크웨어 이런 것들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율주행 테마는 아직도 먹거리들이 많다. 꼭 팅크웨어 이런 기업이 아니다 하더라도 지금은 실적이 조금 나오면서 지금 팅크웨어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팅크웨어도 한번 보게 되면은 지금 실적이 78억, 뭐 2억, 25억 적자가 나지 않고 있죠. 코로나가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흑자가 나고 있고, 뭐 하는 회사지 봤더니 우리가 알고 있는 아이나비 하면 내비게이션이죠. 그래서 내비게이션과 맵, 차량용 블랙박스 이런 것들 전부 다 자율주행할 때 필요한 어떤 요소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뭐 차선 이탈 경보, 전방 추돌 경보 이런 것들 다 자율주행 ADAS라고 하는 그쪽에 엮여지죠. 그래서 테마상으로는 엮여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아직 안 올라갔다고 해서 관심권에서 빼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관심을 가지시고 공략 자리를 잘 찾아보신다면은 역시 이런 기업으로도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을 낼 수 있다 생각이 드니까, 자율주행차 엘엠에스 움직인 걸 보니까 어제에 이어서 자율주행 우리가 놓치면 안 되겠죠. 역발상으로 우리가 상한가를 분석하는 이유가 이렇게 자율주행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포인트로 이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넵튠 이렇게 급등하고 있습니다. 넵튠 급등하고 있는데 넵튠이 급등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넵튠도 사실 예전부터 게임 관련주로도 엮여있는 기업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배틀그라운드라고 하는 회사를 배틀그라운드를 만든 회사, 옛날에는 블루홀이었는데 요즘엔 그 크래프톤으로 이름이 바뀌었죠. 그 회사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 해서 예전부터 급등락을 했던 기업이에요. 근데 이제 오늘도 게임 관련주들이 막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이제 크래프톤의 상장이 멀지 않았다라는 그런 이야기들 때문에 회사가 적자가 이렇게 심함에도 불구하고 크래프톤 효과로 지금은 상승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회사가 하고 있는 뭐 기업은 게임 산업 중에 모바일 산업 쪽으로 하고 있고요. 소셜 카지노 게임, 뭐 여러 가지 게임들을 만든다라고 하지만 뭐 이렇다 할 만한 게임이 없고, IP와 프렌즈 IP와 결합한 프렌즈 사천성이라고 하는 거 뭐 들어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게임들을 출시하고 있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그런 이야기들 뭐 크래프톤 테마로 엮여서 움직이고 있는 데다가 오늘 게임주 역시나 수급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 아침에 제일 이제 좀 움직였던 종목은 컴투스와 게임빌 이런 종목들이 사실 뭐 그렇게까지 수혜를 받지 못하고 있다가 최근에 이렇게 중국의 한한령 해제 소식과 함께 바닥에서 기어다니다가 급등빵 하고 올라가는 모습 나왔어요. 그래서 이 기업들 올라오니까는 역시나 와이제이엠게임즈 이런 기업들도 바닥에서 탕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엠게임과 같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도 역시나 시세를 좀 빵 하고 냈던 모습이죠. 근데 이런 기업들의 특징이 뭐냐면 그렇게까지 이때까지 올라가지 않았던 산업들입니다. 우리가 크래프톤 관련주로만 게임을 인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배틀그라운드 상장사 또는 카카오 게임즈 상장사, 요거의 수혜가 받겠지. 그래서 신규 상장주의 수혜를 받는 쪽으로만 생각을 했지, 한한령이 해제가 되고 난 다음에 신규 시장이 열린다라는 개념으로 우리가 보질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게임주가 다시 한번 집중을 해봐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그리고 한한령 해제 이야기는 하루 이틀 이야기 나올 게 아니라 TV를 통해서 저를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저는 중국이 아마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면서 우리나라와 친근감을 좀 표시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방문도 하고 뭔가 좀 우리 친구 아니가 뭐 이런 느낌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 생각한다면 역시 게임주 저점에서 모아갈 필요가 있지 않나. 그리고 지금이 이제 상승을 하기 위해서 꿈틀거리는 시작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상한가 들어간 종목들을 보니까 뭐 모베이스 전자와 같이 윤석열 관련주, 테마주를 접근하는 것은 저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저야 뭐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매매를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정치 테마주를 잘못 잡게 되면은 급등보다는 급락을 맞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정치 테마주보다는 엘엠에스를 보면서, 어제에 이어서 엘엠에스를 보면서 아, 자율주행 테마 관심 가져야 되겠구나. 그리고 넵튠을 보면서 게임 관련 테마 관심을 가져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 어떨까. 그래서 여기서 힌트를 좀 찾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역시나 급등한 종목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급등을 했지만 아직 올라가지 않은 테마, 같은 테마에 있는 다른 종목에 우리가 눈을 돌린다면 그 순환매를 통해서 낙수 효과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자율주행과 게임 관련주에 관심을 좀 가져보자. 그리고 게임 관련주 하게 되면은 역시 결제 관련주와 보안 관련주 여전히 강세를 보여줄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